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룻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어떤 여자가 그것도 아무 힘도 없고 기댈 곳도 없고 의지할 곳도 없는 이방 여자 하나가 자기 남편 죽고 자식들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남은 시어머니 모시겠다고, 그리고 그 시어머니 속에 계신 하나님, 자기 하나님 삼겠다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기로 결단했다. 누가 그것을 알아주겠습니까?
결단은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 결단에 따른 대가는 결단한 사람 자신이 그대로 감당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룻과 나오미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가 때마침 보리 추수가 시작될 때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로 치면은 사월 하순이나 오월 초순이에요. 남아있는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기댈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결국은 보리 추수하는 들에 나가서 이삭 줍는 일을 하려고 했던 거지요. 그래서 그 떨어진 이삭 몇 톨 주워다가 양식을 삼아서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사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절에 보면 룻이 어머니에게 말하지요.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까 나오미가 내 딸아 갈지어다. 내 딸아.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거친 세상 살면서 서로 의지하고 사는 딸과 어머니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룻이 추수하는 땅에 떨어져 있는 이삭 줍는 곳을 찾아갔는데 희한하게도 자기의 죽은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척 보아스가 소유한 땅을 찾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압 여자는 이제 막 베들레헴에 들어와서 뭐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요. 누가 누구 땅인지도 모르지요. 그런데 그 많은 땅 중에 하필 찾아간 곳이 자기 시댁에 친척되는 사람이 소유한 땅입니다. 거기서 자기 미래 새 남편이 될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희한한 우연입니다. 그리고 성경도 이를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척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보아스의 땅에 간 것은 지극히 우연이었다. 그런데 때마침 이 룻이 이삭을 줍는 가로 그날에 베들레헴에서 보아스가 자기 땅으로 내려온 거예요. 사 절 보시면요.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왔다.
지금 이 땅이 베들레헴 한복판에 있는 땅이 아니라는 얘기죠. 베들레헴 한복판에 있다면 베들레헴에 있는 땅에 왔다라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베들레헴 근교에 있는 땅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보아스가 매일 출근하듯이 오는 곳이 아니라 때마침 추수를 잘 하고 있는지 주인으로서 한번 이렇게 감찰해 보려고 그 자리에 왔는데 그 자리에 룻이 와 있는 것입니다. 그 많은 여자 중에서 이 룻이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저 애가 누구냐? 사환에게 물었지요. 사환이 대답을 했습니다. 홀로 된 나오미가 데리고 들어온 과부 며느리 모압 여자 룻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도 않고 저렇게 이삭을 줍고 있나이다. 보아스가 룻을 불러서 말합니다. 다른 곳에 가지 말고 여기서 이삭을 주서라. 그 자태를 보고 호감을 가진 것인지 아니면 이 룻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는지 둘 다인지 알 수 없습니다. 저는 둘 다라고 봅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만 있었다. 굳이 부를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사환에게 지시하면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굳이 불러서 말을 건넨 것입니다. 그러니까 룻이 의아해서 묻지요. 십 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보아스가 대답해요. 아주 저는 은혜로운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룻은 자기 어머니만 알고 있는 결심으로 알았어요. 자기 이 결심이 자기 인생에 어떤 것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는 어머니와 자기만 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이 또 있었던 것입니다. 보아스가 참 속이 깊은 사람이에요. 너는 홀로 된 시어머니 모시고 그 시어머니 속에 계신 하나님 섬기려고 네 익숙한 땅 모압을 버리고 낯선 땅 이 가나안 땅으로 온 자이다. 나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축복을 하지요. 십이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신지라. 여기서부터 이제 보아스와 룻의 인연이 맺어지기 시작하지요. 룻의 인생이 전환점으로 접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통 가득한 이 룻의 인생 속에 소망의 싹이 트기 시작합니다. 근데 룻은 아직 몰라요. 무슨 일이 자기에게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지요. 읽고 있는 우리만 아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이 일이 우연히 일어난 일일까요? 우연히 그 밭에 갔다가 우연히 자기 미래의 남편이 될 사람을 만나게 되고, 보아스는 우연히 많은 할 일 옆에 두고 그날 그 들판에 와서 자기 미래의 여자, 자기 아내, 이새의 아버지 오벳을 만나게 되는 것일까요? 정말 이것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냐? 아니죠. 하나님의 섭리로 역사된 일이지요. 이 룻기가 참 매력이 있는 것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룻기에는 하나님이 한 번도 직접 등장하시지 않습니다. 읽어보면요, 굉장히 휴머니즘적으로 읽을 수 있는 그런 스토리예요. 표면적으로는 룻이 나오미를 따라갈 때도 시어머니 사랑하는 마음, 시어머니 애초롭게 느끼는 마음으로 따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룻기에서는 무엇을 주도해서 판을 이끌어가는 것이 안 보여요. 사도행전과는 정반대의 케이스입니다. 그분이 보이시지 않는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어떤 일을 직접 진행하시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연을 가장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상황이 이렇게 저렇게 가다 보니까 어느 날 그 일이 일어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연의 연속인 것 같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말할 것이고요. 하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살아계신 것을 아는 분들은 분명히 말하지요. 이것은 섭리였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역사한 것이었다. 우연히 그 많고 많은 밭 중에 보아스 밭에 간 것, 그거 하나님의 섭리로 믿습니까? 이 초대교회 교부들은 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이 손, 이 섭리의 손길을 에네르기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에너지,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이 만드신 이 피조세계에 가득하면서 하나님을 신실히 따라가고 그분을 사특하지 않고 정직한 마음으로 섬기는 자에게 은혜의 손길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에네르기아로 나타난다. Invisible hand로 나타나기 때문에 손길이 보이지 않는다. 역사 속에서 그냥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것 같고 우연히 나타나는 것 같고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그 일이 내게 툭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나타나는 것이다. 보이지 않으니까 그것은 꼭 에너지의 운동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인격적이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손길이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보건 보지 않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마음이 정직하고 그 마음속에 사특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야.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시고 계신 분이야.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늘 이 시편 말씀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웃에게 늘 베풀고 살고 가난한 사람을 보면 누가 보건 보지 않건 살피고 돌봅니다. 그런데 이상해요. 가정이 특별히 부유한 것도 아닌데 시간이 지나매 보니까 이 가정은 늘 넉넉하게 사는 것 같이 보이는 것입니다. 어느 날 어느 때 집을 한 채 샀는데 그 지역이 재개발이 되면서 값이 쑥 올라서 확 뛰었어요. 뭐 이런 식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죠. 정직하면서도 신실하게 당신 섬기며 사는 사람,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살피시고 돌보시는 손길이 있어요. 근데 우연을 가장해서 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해 마십시오, 우리 성도님들. 그럼 집 샀는데 집 뛴 사람 다 그런 사람이 아니죠. 세상에서 잘 풀려나가는 사람들은 전부 그 뒤를 돌아가서 보면 다 이 룻이나 나오미처럼 하나님 신실하게 섬겨서 그런 것이냐? 또 그것은 아니에요. 뒤집어서 그럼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 인생이 꼬여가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은 전부 다 그러면 뒤로 돌아가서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실하게 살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벌을 내리신 것이냐? 그것도 또 아니에요. 그 사람의 인생의 국면이 어디를 지금 지나고 있는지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룻과 나오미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고 난 뒤에 시간이 지나서 보아스가 있는 이 보리밭으로 가게 됐지요. 성경은 이 결심과 이 보아스 사건 사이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지 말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시간의 틈새만큼이 이 룻과 나오미에게는 어둠의 시간이고 광야의 시간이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기꺼이 견뎌야 되는 시간입니다. 내 신앙에 있어서 삶의 스테이지 국면이 어디를 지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알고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붙들고 가는 그 사람만이 기도 속에서 더듬이로 더듬더듬 주님의 손길을 찾아가듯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누가 보건 보지 않건 신실하게 마음의 사특함이 없이 정직한 영으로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은혜의 손길로 살피시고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면 룻기 일 장에 이 룻과 나오미에게 펼쳐졌던 이 인생, 그야말로 상실의 역사죠. 어둠의 역사예요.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바닷가에 움켜쥐었던 모래 손에서 비끄러져 내려가듯이 다 내려보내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이제 이 장으로 오면서 하나씩 하나씩 그 상실되었던 것들을 회복할 뿐만 아니고 나아가서 이 두 사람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꽃봉오리로 세우시는 역사가 이제 일어납니다. 근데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역사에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곱씹어서 보면 그 은혜의 손길이 역사할 때까지 이 룻이나 나오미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반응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아주 신실하면서도 열심히 살아냅니다. 사환의 입을 통해서 쓱 지나가는 말씀으로 던졌습니다만 보아스가 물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누구냐? 룻입니다.
나오미의 며느리인데 이방 여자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시 쉰 것 외에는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룻이 워낙 따뜻한 여자이니까 집에 홀로 계신 우리 어머니 잘 섬기기 위해서 내가 허리 펼 시간 가지면 안 된다. 다른 여자보다 더 열심히 이삭을 줍고 있었겠지요. 성도님들, 하나님이 그거 지켜보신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런 모습을 아주 눈여겨보세요. 당신이 아직 나타나기 전에 네가 내 앞에서 어떻게 행하나, 요거 아주 눈여겨보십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죄가 많아서 이 부분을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큰 결심에서는 성공하는데 그 결심이 이제는 진행되는 세부적인 삶의 항목으로 오면은 소홀해지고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심지어는 시험에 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 자신을 살펴봐도 그렇습니다. 돌이켜보면요, 큰 결심에 있어서 인생의 중요한 삶의 스테이지에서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영적으로 집중을 하는데, 그것이 결정되고 난 뒤에 세부적인 삶의 디테일한 부분으로 들어왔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넉넉히 살아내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경우들이 있는 거지요. 그렇죠? 근데 주님이 그때 눈여겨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잠시 집에서 쉰 외에는 지금까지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환의 눈에 이렇게 보였으니 하나님의 눈에는 얼마나 그 모습이 빨리듯이 들어왔겠습니까? 성도님들, 이 코로나 가운데 자칫하면은 나태하고 게을러지기 쉽습니다. 팔월 한 달은 영적인 큰 흐름으로 보면 쉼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반기 열심히 달려오고 이제 구월 달부터 시작이는 하반기 본격적인 교회의 목양과 목회의 기간 위해서 잠시 이 무더위 속에서 충전하고 쉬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기아를 올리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마음에 새기시자고요. 가을 찬바람이 불 때를 위해서 나는 영적으로 내적으로 충전한다 생각하시고 딱 찬바람이 불게 됐을 때 이 나오미처럼 집에서 잠시 쉰 후에는 지금까지도 이 코로나 가운데 주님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나이다. 하나님께 이렇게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